안녕하세요. 백설주부입니다. 오늘은 나인브릿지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박을 묵을 예정이고요. 지금은 나인브릿지 입구 들어가는 곳입니다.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날씨가 화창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는 나인브릿지 주차장이에요. 어, 차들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주차도 편하게 원하는 곳에 대면 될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숙소로 이동하고 있는데 여기는 어, 거리가 있어서 카트를 타고 숙소까지 이렇게 데려다 주더라고요. 완전 좋죠. 저 보이는 곳이 제가 묵을 숙소예요. 이제 도착을 해서 숙소 입구에 왔어요. 어, 옆에 비슷한 건물들이 많이 있죠. 내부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이는 곳은 작은 룸이고요. 사이즈는 상당히 커요. 침대가 두 개가 있고 티비도 있어요. 진짜 크지 않나요? 메인 룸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욕실, 그리고 이제 세면대 있는 곳인데 여기도 욕실 있는 게 좀 신기했어요. 기본 한 개만 있는데 작은 룸인데도 욕실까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샤워실이고요. 여기가 이제 메인 룸입니다. 확실히 방 사이즈가 좀 더 더 크죠. 너무 정갈하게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모습이 기분이 좋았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티비가 있고요. 욕실도 확실히 더 커진, 커지고 여기에 이제 어메니티 록시땅이 또 비치되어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하하하하.
그리고 여기 화장실 비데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세면대인데 둘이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상당히 커요. 여긴 스낵바예요. 과자도 있고 군것질 않은 밤도 보이고 컨디션도 있네요. 그리고 면도기도 있고 메뉴판이 있어서 보면 얼마 썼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컵반 네 개도 보이죠? 배고플 땐 저것도 먹으면 좋겠네요. 커피도 있고요. 타 먹어봤는데 깔끔하고 맛있었어요. 냉장고에 있는 맥주나 음료는 유료 서비스고요. 그 생수 네 병만 무료로 먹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이는 메뉴판은 룸 서비스 메뉴판인데 저녁에 야식이나 이제 맥주 먹을 때 주문해서 같이 먹으면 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녁 먹으러 식당에 내려왔어요. 메뉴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나중에 혹시라도 가시게 되면은 메뉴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주문한 건 계절 회 세트로 일 인 가격 십일만 원이었고요. 촬영을 하지 못해서 사진으로 제가 대신해서 보여드릴게요. 음식들은 상당히 다 맛있었어요. 그, 그 중에서도 제가 먹은 것 중에 기억 남는 건 고등어회요. 아주 냄새도 나지 않고 쫄깃하고 정말 맛있었어요. 마지막 부분에 밥하고 매운탕이 나왔는데 매운탕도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리고 배가 불러서 숙소를 이제 걸어서 가려고 올라가다 보니 어, 고라니도 보이더라고요. 고라니 안녕.
배가 불러서 바로 들어가기가 뭐해가지고 산책길을 코스가 있어서 거기를 가보려고 해요. 산책길 입구입니다. 여기가요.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둘레길이고요. 오른쪽으로 바로 가면은 산책길 코스가 나옵니다. 나무들이 상당히 크죠. 저는 약간 좀 무섭더라고요. 나인브릿지 둘레길이에요. 여기 나무에 저렇게 노란 띠가 있는데 저거를 보면서 가는 거더라고요. 근데 길을 잃어버리지 않을까 저는 걱정이 되더라고요. 보여만 드릴게요. 저는 가진 않았습니다. 다시 산책길로 가볼게요. 아참, 여기는 새소리가 진짜 많이 나요. 근데 시끄러운 그런 소음이 아니라 기분 좋은 소리? 나인브릿지는 회원제 또는 씨제이 임직원분들이 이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저는 코로나 이슈 때문에 사람 많은 곳에 가는 걸 좀 원치 않았는데, 어, 나인브릿지는 그런 부분에서는 지내다 오기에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드론으로 찍은 나인브릿지 영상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